안녕하세요. 행복한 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팔십일 회차 이백이 번 월드컵 북중미 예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대 코스타리카 경기고요. 일사공에 삼육오, 어, 육이공 배당을 받았어요. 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무배당을 보면은, 어, 일반승 들어올 거라는 게 보여지고요. 어, 일사공이니까 햄무 언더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오 번 월드컵 북중미 예선 캐나다 대 파나마 경기고요. 일사사에 삼오공 오구공 배당을 받았습니다. 근데 현재 배당 보면은, 어, 일사사 사구 배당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이사, 어, 무승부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핸디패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또는 영 대 영으로 보여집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팔 번 월드컵 북중미 예선 온두라스 대 자메이카 경기고요. 일팔공에 이구공 사 배당을 받았어요. 어, 지금 보-, 배당 보시면은 무승부가 가, 가장 근접한 배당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 핸디 배당 봤을 때 핸디 배당 배당 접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무승부 핸디패 언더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어, 일 대 일이나 영 대 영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십일 번 월드컵 북중미 예선입니다. 엘살바도르 대 멕시코 경기고요. 어, 칠칠공에 사 배당, 어, 일 점 삼 배당을 받았어요. 어, 이 경기는 일반승의 햄무, 어, 이 점 오 프렌 사사칠을 주나요? 네, 이 점 오 프렌 일 점 영팔은 보너스 배당인데 배당 메리트는 없죠. 그래서 이 점 오 일단 언더가 예상이 되고요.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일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금요일 경기입니다. 이백육십삼 번 남미 예선이고요. 볼리비아 대 파라과이 경기입니다. 이 점 이일에 삼 배당 이칠오 배당을 받았어요. 전형적인 역배당이죠. 파라과이, 어, 역배가 예상이 되고 일단 일오삼에 일오이예요. 일 차이 나는 건 백 퍼센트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배당으로 보면 언더 배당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 대 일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파라과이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이백육십육 번 남미 예선입니다. 콜롬비아 대 에콰도르 경기고요. 어, 일 점 육삼에 삼삼공에 사삼공 배당을 받았어요. 어, 현재 배당 보시면은 삼삼공, 사삼공 배당을 받았는데, 어, 일육삼에 대한 배당 접점이 지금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은 배당이에요. 근데 들어오게 되면은 햄무가 되겠죠. 그래서 역배는 없는 배당이고 일구칠에 대한 배당, 어, 배당으로 인해서 일단 이 경기는 햄무가 조금 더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하고 햄무하고 이렇게 양방 배팅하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은 현재 배당 일육삼에 삼이오 배당 봤을 때는 햄무, 무승부보다는 햄무가 조금 더 가까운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언더겠고요. 언더는 확실해 보입니다. 언더겠고요. 음, 이 경기 일단은 그래도 이십일 법칙에는 사, 삼삼공, 사삼공 배당 접점으로는 무승부도 잡히기 때문에 이건 사실상 무하고 햄무하고는 어떤 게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배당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양방 배팅 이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육십구 번 남미 예선 아르헨티나 대 페루 경기입니다. 일 점 이일에 사칠오, 팔구공 배당을 받았고요. 지금 일 핸디 배당 보면은 일팔칠에 삼삼공, 삼이공 배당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무 또는 햄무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사실상 역배는 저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무승부가 굉장히 유력한 배당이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삼이공 배당이 더 낮아요. 삼삼공 배당 이렇게 더 크게 되는 거 봤을 때는 음, 이거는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무승부에 대한 핸디패 배당과 요 배당을 낚시 배당으로 준, 어, 핸승 이 점 오 핸디승까지, 어, 일칠, 일칠팔에 일칠공 배당 보시면은 일단 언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언더 배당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배당은, 어, 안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일칠팔에 일칠공, 음, 일팔칠로 봤을 때는 오버 배당으로 보여지는데 이 경기는 저는 언더 배당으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무승부하고 햄무하고 요것도 양방 배팅, 양방 배팅하면은 무조건 이득을 볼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배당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무승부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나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무승부 핸디패, 이 점 오 핸디패, 이 점 오 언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칠십삼 번 남미 예선 칠레 대 베네수엘라 경기고요. 어, 일삼사에 삼칠오, 칠삼공을 배당을 받았어요. 어, 마찬가지죠. 삼칠오하고 사칠오 이런 배당들이, 어, 무승부가 굉장히 잘 나오는 배당들이에요. 일단 이 경기는 언더로, 어, 보여지고요.
삼칠오, 어, 이칠공, 이칠공. 이 경기는 무승부보다는 햄무에 조금 가까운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일반승의 햄무, 어, 언오바는 언더, 언더 추천하겠습니다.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네, 다음 경기 이백칠십육 번 남미 예선 브라질 대 우루과이 경기입니다. 일사공에 삼칠공, 육일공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도 마찬가지죠. 일사공, 일사공인데 이사공 동시에 이렇게 안 들어오죠. 이게 들어오면은 이거, 이게 들어온다는 건데 이렇게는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이 배당은 배제시키고, 어, 일, 일반승의 햄무 언오버 봤을 때는 오버가 예상이 됩니다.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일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요, 요 경기는 이제 햄무가 가장 근접한 배당이 될, 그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오버고요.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남은 경기들 봤을 때는, 어, 몇 경기가 없죠. A매치 기간은 이제 이번 회차로 끝이 나고, 어, 주말 경기는, 어, 리그전 다시 복귀가 되니까, 어, A매치 돌아왔을 때 리그에서의 그런 쓰나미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해서 다음 회차 영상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회차에서도, 어, 조합 잘 하셔서 몇 경기 안, 안 되니까 그냥 조합만 잘 하시면 이번에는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남은 경기들 조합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